여러분 반갑습니다. 커피사나이입니다. 커피 창업하기 전에 알아야 할 팁 6번째 챕터입니다. 골목상권이냐 번화가상권이냐, 여러분들이 창업하시기 전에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오늘 컨텐츠는 그 부분에 대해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골목상권이냐 번화가상권이냐 또는 뭐 특수상권이냐 이런 걸 고민하지 마시고요. 통장 안에 사업을 운영할 자금이 얼마만큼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상권을 결정하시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자, 그렇다면 상권 분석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커피사나이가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큰 툴로 한번 말씀드려 볼 테니까 여러분들 상권 분석하실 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변에 음식점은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나와 같은 동종업계가 과연 몇 미터에 한 개씩 있는지, 아니면 얼마나 밀집되어 있는지, 그리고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지, 혹은 빌라라든지 주택 세대가 밀집되어 있는지, 그 또 뭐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직장인들이 또 얼마나 밀집되어 있는지, 그리고 나의 점포 앞에 주차가 가능한 건지, 이런 부분들만 어느 정도 맞추셔도 그래도 기본 이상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상권 분석을 하시려면 요일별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시간대별로, 자, 6시부터 저녁 10시까지 만이라도 여러분들이 시간대별로 이동하는 유동인구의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지, 언제 많이 몰리는지, 그런 부분들도 체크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카페 메뉴를 만들거나 디저트를 만들거나 그런 것들을 접목해서 성공률을 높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내가 얻어야 할 점포를 과연 1층에 얻어야 되는 건지, 지하로 얻어야 되는지, 2층으로 얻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하로 가시거나 한 층 올라가는 2층으로 가시게 되면 금액이 아무래도 1층 상권보다 도로에 인접해 있는 것보단 조금 더 저렴하기 때문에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인도에서 바로 우리 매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혹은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으면 제일 좋겠죠? 주차하고 바로 점포로 들어올 수 있는, 고객들이 저희 점포로, 우리 점포로 들어오기까지 최소한의 거리를 유지시켜주는 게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무엇을 하셔야 되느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의 컨디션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상권 분석할 때 여러분들이 다 나올 거예요. 아, 여기 상권에 우리 골목 내가 하려고 하는 점포의 연령대는 이렇게 되는구나. 자, 예를 들어서 30, 40대 주부들이 좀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아이들도 많이 보이고. 그러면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게 뭘까요? 아이들 유치원 보내고 잠깐 쉴 공간이 필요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거기에 맞춰서 여성분들 30, 40대 혹은 40, 50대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무언가를 만들어서 하시면 적중률이 조금이라도 높아지겠죠. 자, 예를 들어서 봤더니 아, 여기는 회사들이 너무 많아서 골목상권이긴 한데 자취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상대적으로. 그렇다면 그 직장인들에 맞춰서 오픈 시간을 좀 일찍 한다든지 퇴근 시간을 좀 늦게 한다든지 아니면 중간중간 주말에도 우리 카페를 이용할 수 있는 뭔가의 메뉴를 만드신다면 계속적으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셔서 골목상권은 선택하시면 되고요. 근데 똑같은 주택 밀집가 골목이라도 1층의 상가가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 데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두 번째는 주 동선 라인이 항상 있습니다. 주택 골목에. 주동선 라인이란 건 뭐냐면 거주하는 사람들이 버스 정류장 혹은 지하철 혹은 차량 이동할 수 있는 주 메인 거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쪽 라인에 있는 골목 상권을 선택해라. 자, 그리고 이런 골목 상권만은 피해라 하는 것을 뭐 한두 가지 말씀드리자면, 자, 예를 들어 요즘 TV를 많이 보시다 보면 방송에 뭐 예를 들면 골목골목을 지나서 정말 핸드폰을 보면서 지도를 보면서 진짜 안쪽 들어갔는데 대박집이 있거나 막 그런 경우 많이 보셨죠? 그런 경우를 생각하시고 너무 깊은 쪽으로 들어가서 창업하려고 하지 마세요. 물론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다 보면 시간이 쌓이다 보면 분명 자리는 잡을 수 있겠지만 그 버티는 시간 자체가 너무 힘들고 외로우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권 말고 앞에서 설명해 드렸던 그런 상권을 선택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여기서 기습 질문. 커피 사나이가 골목상권에 창업을 한다면 어떤 골목상권을 기준으로 해서 차릴 생각이세요?
커피 사나이는 일단 어떤 골목 상권이든 무조건 합니다. 장소가 어디가 됐건 저는 무조건 해요. 자, 그 이유는 하나예요. 그냥 자신감을 갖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개인적으로 아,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 커피 사나이가 항상 추천하는 거는 좋은 쪽보단 항상 안 좋은 쪽을 좀 많이 추천해 드리는 것 같아서 좀 한편으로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요. 그냥 제가 지금 현재 저도 카페를 하고 있지만 경험한 바를 토대로 해서 공유하고 싶어서 이런 영상을 찍는 거고요. 골목 상권을 제가 추천을 과거 영상 보시더라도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물론 좋은 상권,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 뭐 번화가 상권, 어디 로데오, 사거리, 모서리 자리 뭐 이런데, 혹은 뭐 극장가, 아니면 놀이공원 상권 안에 들어가 있는 뭐 그런 특수 상권들도 있고, 유동인구가 많이 확보되어 있는 곳에서 하면 물론 좋지만 그만큼 여러분들 투자되는 것도 굉장히 많고요.
투여해야 되는 것도 굉장히 많다고 봐요. 하지만 골목상권은 여러분들이 처음에 입문하기에 정말 일을 배우시기에, 사업을 배우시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복잡하지도 않고 실수할 리스크들도 줄이면서 튼튼하게 성장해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골목상권을 많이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골목상권에서 창업하는데 예를 들어서 6천에서 1억이 들었는데 순수익이 400에서 600만 원 정도 나왔다. 그거랑 내가 5억에서 6억 정도를 투자하고 직원들, 스태프들 4명에서 5명 운영하면서 700만 원, 1000만 원 번 거랑, 이 둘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전자를 택할 것 같아요. 골목상권에서 내가 좋아하는 커피를 만들면서 단골 고객들과 소통도 하면서 편안하게 내 사업을 영위하면서 거기 있는 고객들과 소통도 하고 작은 금액으로 큰 수익률도 내고, 저는 그런 부분이 더 낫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초공사가 완전히 튼튼히 되면 그 다음 이제 발판으로 넘어가실 때 이제 번화가 상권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 골목상권에서 하면서 부족했던 부분들이 다 채워졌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은 전문가시기 때문에 큰 데서도 도전해 볼 만한 이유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커피사나이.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이야기 있죠? 토끼와 거북이. 자, 골목상권을 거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번화가 상권을 토끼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좋은 상권에서 시작하면 출발점은 굉장히 빨리 갈 수 있어요. 출발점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목표 지점까지 빨리 갈 수 있지만 그만큼 빨리 갈 수 있는 만큼 위험 부담도 굉장히 크다라는 거. 자, 반대로 거북이 천천히 가는 만큼 튼튼하고 리스크를 줄이고 여러분들이 단단해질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예산입니다. 예산. 여러분들 예산에 맞춰서 저 예산으로 고효율 내는 게 가장 멋있는 사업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한테 골목상권이냐 번화가 상권이냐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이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생기시면요, 혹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창에다가 궁금하다고 내용 남겨주셔도 되고요. 그런 컨텐츠 올려달라고 얘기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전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시니까요. 언제든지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7번째 챕터인 과연 아르바이트생과 혹은 직원을 어떤 시기에 채용을 한 명씩 한 명씩 늘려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담아볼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드릴 수 있는 컨텐츠가 무엇인지 항상 고민하는 커피 사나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가 필요해.
너와 나 놀 거야 내 life. Follow me, follow me.